안녕하세요, 노스타운입니다. <clears throat> 자, 저번 영상에 이어서 <clears throat> 카운팅하는 법을 이어서 하려고 하는데, 저번 영상에는 어쩌다 보니까 이제 나왔던 부분이 ABC 부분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임펄스 부분을 찾아서 임펄스로 한번 찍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임펄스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지금 찍는 임펄스 영상이 지금 여기 어디가 참 임펄스처럼 나온 것 같은데 잘 찾아야 되는데 개망신한다 하려면 어디다 할까? 어디다 할까? 한 요쯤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이쯤 <clears throat> 시작을 할게요. 1시간 봉인데 카운팅을 하기엔 15분이 좋으니까 거래량도 보이고, 저번에 5분 봉 하니까 거래량이 안 보이더라고요. 자, 여기 이렇게 어찌저찌 어찌 해서 반등 못하고 빠졌죠. 빠지고 빠지고 쭉쭉쭉쭉 빠지고 있는데, 자, 우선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파동이 나오면 뭐 이렇게 여기 카운팅을 했겠죠. 카운팅을 하고 여기서 뭔가 이제 거래량이 빵빵 터지면서 반등을 줘요. 이렇게 반등을 주는 자리. 자, 이런 자리는 그때 우리 어떻게 얘기했죠? 카운팅 할 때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두 파동은 보내줘라. 파동 두 개, 파동 두 개는 보내줘라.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만약에 지금 당장 여기 차트를 딱 봤는데 아침에 이런 현상이 일어났다 그러면 얘가 이제 진정한 이제 변곡의 자리인지 변곡의 자리가 아닐지에 대한 판단을 하려면 최소한 두 개 이상 파동은 봐야 되기 때문에 요런 자리는 조금 이제 스킵을 해주고, 단지 이제 이런 건 할 수 있겠죠. 우리 이제 다들 이제 담징이한테 이 786 기법을 대부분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786을 찍으면 뭐 여기 뭐 38이나 뭐 236 반등 할 수 있다 라는 전제 조건하에 한번 파동을 봅시다. 일단은 거래량이 터졌어요. 뭔가의 1파나 A파가 될 수 있는 자리인 거예요. 웁스, 완마. 이게 이렇게 빠지게 되면 <clears throat> 일단 요 파동 같은 경우에 지금 매물대를 뚫었죠. 매물대를 뚫은 거야. 여기 매물대를 뚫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을 할 수 있겠다 라는 1차적인 생각을 해야 돼요. 2, 3, 6 지지 못 받고 있죠. 15분에 파동이 좀 빠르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내려가면서 이제 거래량 터지고 또 추가적으로 터지고 이랬기 때문에 이게 뭔가 추가적인 하락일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하고, 일단 얘는 파동을 원투를 생각만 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미 조금 가능성이 없죠. 가능성이 없죠. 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것 같긴 해요. 아, 이것도 너무 느리구나. 이 정도? 추가적인 하락을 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추가적으로 캔들이 오오오오 와, 이런 데서 매매하다 죽죠. 죽을 수밖에 없겠는데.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뭔가의 얘가 이제 뭐 변곡이 될 수는 없을 것 같아. 변곡이 될 수 없고 그냥 수직 낙하를 했기 때문에 이거 카운팅도 안 돼. 이런 차트는 카운팅이 안 돼요. 그냥 가야 돼. 얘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왜냐면 우리가 보통 계속 얘기하잖아요. 캔들이 안정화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와, 진짜 차트 더럽게 빠진다. 와, 거래량 터지는 거 봐라. 자, 지금 보면 지금 내려가면서 거래량이 계속 쌓이고 있죠. 이게 지금 물론 하방 압력이 굉장히 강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 반등할 수 있을 만큼의 이제 거래량들이 터지고 있어요. 이 캔들을 기준으로 한번 봐봅시다. 여기도 뭔가 반등을 꾀하긴 하지만 여기 236이나 386 이거 딱 봐도 786 자리 같죠? 얼추 786이 더 되네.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반등을 할지 한번 또 봅시다. 파동 두 개는 보내줘야 된다고 했어요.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786 5바닥에 솟았기 때문에 조금 더 눌렸다고 한들 뭐 크게 이상한 부분은 아니에요. 자, 그럼 이런 차트가 나오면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 이것도 ABC counting 되겠는데? 일단은 이런 카운팅 생각만 하고 있읍시다. 야, 보통 캔들이 이렇게 나오면 요거는 캔들 안정화에 실패한 거라고 봐야 돼요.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붙는데 거래량이 떨어진다. 이거 한 번쯤 반등할 것 같긴 한데 이게 지금 하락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이게 만약에 변곡이라고 해도 지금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걸 변곡이라고 생각을 못 해요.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이거 임펄스 카운팅을 할 수 있나? <clears throat> 이야, 완마.
맘마, 맘마. 아, 뭐야? 왜 어디고? 아, 2도로 넘어갔네? 아니야, 아니야. 아이, 아이, 아이. 에이, 다시 합시다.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임펄스 카운트 못 찾아줄 것 같은데. 어디서 임펄스가 나올 줄 알고. 4시간 봉 너무 큰 봉인가? <clears throat> 이 최대한 우리 지금 임펄스가 있는 자리에서 카운팅을 해야겠다. 이 자리쯤에서 해볼까? 이것도 임펄스스럽긴 한데. 두 가지 예시를 하죠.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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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가지 예시로 카운팅을 해봅시다. 내 눈에는 이게 제법 임펄스스럽기 때문에 이러면 또 15분 봉으로 못 볼 것 같은데 캔들이 너무 작아서 어쩔 수 없이. 아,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임펄스는 잠깐만, 거래량 보인다. 오케이. 자, 임펄스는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좀 동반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때 우리 여기 막 카운팅 했었죠. 그때 뭐라고 어떻게 했냐. A, B, C, X, A, B, C 이렇게 해도 되고, 이제 A, B, C, D, A, A, B, C 아니다. A, B, C, D, E 아니까 이거는 그냥 A, B, C, X, A, B, C, X가 맞겠다. 파동이 보이는 모습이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 어느 정도 이제 바닥 구간을 잡고 봅시다. 일단 파동 두 개는 보내주려고 했는데 지금 지지를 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피보를 제가 보면 786, 786 반등을 했어요. 그 반등을 하기 전에 이제 이전 캔들에서 786을 찍어주고 여기 상대로 이제 피보를 찍어본다 그러면 지금 786 두들기고 236 반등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하락이 좀 깊은 경우에는 대부분 2파 조정이 깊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2파 조정이 깊거나 B파 조정이 깊거나 라고 생각을 하고 캔들 봅시다. 뭐야, 더 떨어지네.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는 진짜 바닥이겠지. 쌍바닥 보이죠? 그리고 거래량이 지금 이 위에 있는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비트 전체 거래소의 평균 비트코인에 대한 전체 거래소의 평균 거래량이에요. 요거는 그냥 일반 볼륨, 바이낸스 일반 볼륨이기 때문에 여기 저점 보이고 저점 안 보이고 여기서 큰 빵, 원래는 여기서 좀 반등을 꾀할 수 있는 자리긴 한데 이렇게 보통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빵 터지고 난 다음에는 한 번 더 의미 없는 눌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개미털기죠. 5분 좀 느리네. 5분 좀 빨리 합시다. 자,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이 샹. 죄송합니다. 순간 화가 나버렸어. 빨리 멈추지 않은. 자, 보통 이런 식으로 캔들이 그려지면 보통 카운팅 이렇게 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카운팅 했는데 뭔가 이렇게 빵 터져서 이제 2.618까지 가고 거의 3.618까지 조정을 했죠. 근데 거래량이 엄청 터졌어요. 3파에. 3파 거래량이 엄청 터졌다. 근데 여기 지금 삼각수렴의 모습이 보여요. 이게 지금 분봉으로 보면 알겠지만 캔들이 너무 작아서 분봉 카운팅하면 안 되긴 하는데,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이 나오면, 여기가 1, 2, 3, 4, 5가 나오겠다. 근데 5가 이만큼 나올 줄은 모르죠. 저렇게 저 너무 심하게 나온 거야, 솔직히. 이 3파 거래량도 이때 뭔가 호재나 악재가 있었을 것 같은데, 이건 뭔가 발표의 무빙인데, 이걸로는 보여주면 안 되겠다. 임펄스 카운팅을. <clears throat> 요 근래 가장 정석적으로 나온 카운팅을 봅시다. 그럼 한 15분 1시간 정도에서도 보이는 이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합시다. 이거 뭐 리플레이 할 거 없이 그냥 이런 식으로 임펄스 카운팅을 좀 설명을 할까? 너무 작은데? 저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 자리구나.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자, 보통 이런 식으로 카운팅이 나오면 어떤 식으로 카운팅을 하는 게 이제 적합하냐면, 보통 어떠한 이런 장대, 이번 리플레이 안 하고 그냥 할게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어. 장대 양봉이 나오고 예를 들어서 파동이 여기까지밖에 안 나왔다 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럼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모습을 이런 모습 보면 우리 이제 대부분 이제 우리 이제 멤버들이 하는 말들이 뭐냐면 이게 뭐 리딩이 아니냐, 리딩이 아니냐. 이 diagonal에 대해서도 내가 나중에 한번 얘기를 할 건데 <clears throat> 비트코인에서 사실은 리딩이 안 나오는 편이에요. 안 나오는 편이에요. 엔딩은 자주 나오는데 리딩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리딩을 연장의 개념으로 보기도 참 애매해. 왜냐면 보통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연장은 예를 들어서 이제 1, 2, 3, 4, 5 나왔다. ABC 나오고 1, 2, 3, 4, 5 나왔다. 요게 이제 연장이 기본적인 파동이거든요. 원래 이제 5개가 나와야 되는 파동이 9개가 나오는 이게 이제 연장의 기본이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1, 2, 1, 2, 1, 2, 3, 4, 5, 4, 5, 4, 5 이거는 연장의 모습이 아니다. 이거는 그냥 파동 내 소파동 카운팅이거든요. 어쨌든 좀 그렇다. <clears throat> 그래서 차라리 이런 식으로 이제 파동이 나오면 요 첫 번째 파동, 내가 봤을 때 얘가 첫 번째일 것 같은데 5분 봉으로 한번 봅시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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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트 찾기가 어렵잖아. 이건가? 이거 맞나? 이렇게 파동이 나오면 솔직히 원래는 그냥 15분에서 뭉뚱그려서 카운팅을 좀 하는 편인데, 여기 봤을 때 내가 소파동을 봤을 때 여기 얘가 소파동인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소파동에서 이 역추적을 해보는 거예요. 2.618, 1.618을 찍었다. 그러면 이렇게 카운팅을 해봅시다. 1, 2, 3, 4, 5. 자, 보시면 지금 38 거래량이 터지고 58 거래량이 빵 터졌어요. 그러면은 이게 내부 파동이기 때문에 3파, 5파의 거래량, 그리고 솔직히 이게 타임 시간으로 봤을 때도 거래량을 분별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소파동을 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아, 뭔가의 임펄스 파동이 나왔구나. 그럼 만약 얘가 소파동이고 얘가 소파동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요 두 번째 조정이다. 예전에도 이 자리에서도 한번 얘기했지만 이게 뭐 5파가 다 나왔다 안 나왔다 막 말이 많았을 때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이제 여기 넥라인에서 3의 4파 보통 어떤 요 전체 임펄스에서 저 파동이 4파가 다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를 확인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요거예요. 3의 4파 자리를 확인하면 돼. 보통 이 전체 임펄스에 4파가 나왔으면 요 3의 4파 자리에서 반등을 한다. 반등을 주고 4파가 된다. 여기 물론 이제 뭐 ABC로 좀 더럽게 4파 모양이 나오긴 했지만, 왜냐면 2파가 너무 간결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복합으로 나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되게 심플하게 나왔죠. 2파가 찍. 자, 그래서 여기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요 파동은 요렇게까지도 카운팅을 할 수 있겠다. 아, 여기서부터 이제 1, 2, 3, 4, 5. 자, 거래량상으로 보면은 요거를 좀 이제 요 소파동을 카운팅 했으니까 15분 봉으로 좀 봅시다.
이 녀석은 색깔을 조금 다르게 합시다. 자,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우리가 예상했던 요 3파라는 자리, 요 자리에서 거래량이 이만큼 터졌죠. 이만큼 터졌죠. 그리고 5파라고 생각 자리에서는 거래량이 깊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여기 3파동보다는 거래량이 훨씬 더 두껍다. 여기서는 거래량이 더 두껍게 터졌다. 3파, 3파, 3파. 3파짜리 거래량보다 5파의 거래량이 굉장히 두껍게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5파로 생각할 수 있고, 저게 이제 5파가 되긴 조건에는 물론 소파동의 카운팅이 됐어야겠죠. 내 기억에 여기 명확하게 소파동 카운팅이 됐었어. 자, 여기 보시면, 자, 이 녀석이 1파, 2파 이렇게 잡았을 때 3파를 찍어 1.618 나왔죠. 그러면은 1, 2, 3, 4, 5 여기까지 5파가 나왔다. 보시면은 3파 거래량, 그 다음 5파 거래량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운팅을 하면 된다. <clears throat> 임펄스 카운팅은 별거 없어요. 임펄스 카운팅의 주요 맹점은 소파동과 요 4파짜리 찾는 법, 그리고 마지막 5파동이 반드시 이런 식으로 카운팅 완료가 돼야 된다는 거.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 파동은 뭐냐? 이 파동은 뭐냐? 뭐 하는 김에 요 마무리 할게요. 그때도 나의 결론은 여전히 같은 결론이었지만 여기 이제 명확한 ABC 모양이 있습니다. ABC, ABC, A, B, C, D, E. 그래서 이 녀석은 불규칙 flat, expanded flat이 나왔다. expanded flat이 나오면 조정이 깊다. 어디까지? 기본 1.618까지. 어디 갔어요? 자, 기본 1.618까지 조정을 한다. 원래는 많게는 이제 2.618까지 나누는데 조금 더 흘렀죠. 원래는 여기서 반등하는 게 맞지. 근데 이런 것도 100% <clears throat> 카운팅이 항상 피부에 맞춰서 이루어지진 않는다. 이 자리 보면 분명히 여기 6.18, 1.618 찍고 여기서 반등을 했어야 되는 무빙인데 여기서 이제 다시 저점 갱신을 한번 또 했죠. 요런 무빙. 요거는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복합으로 보기 힘들고, 원래 난 처음에 이렇게 ABC 봤거든요. 그러면은 A파, B파 나오고 C파가 좀 이렇게 깊게 눌렸다. 그럼 저 눌림 정도가 오히려 이렇게 피부를 찍어보면 조금 더 나아요. 이렇게 1.618. 그래서 A, B, C가 A, B, C로 나왔다라고 생각했는데, 요런 자리도 이제 문제가 뭐냐면, 요런 자리도 문제가 뭐냐면, 보통 C파가 이렇게 이제 5개 파동으로 빠져야 되잖아요. 그죠? 사실은 나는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1.618 조정까지 갔을 때, 여기 1.618까지 조정까지 갔을 때 이 녀석이 한 파동 더 빠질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이 파동이 여전히 3개였다는 거야. 그래서 뭔가 ABCD 이렇게 해서 얘가 만약 여기서 상승한다 그러면 절단의 부분을 볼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날 여기 이제 매매 원칙 분석할 때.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임펄스 파동의 중요한 점은 1번. 자, 또 정리를 합시다. 자, 임펄스 카운팅 하는 방법. 임펄스. 포인트가 몇 가지 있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건 것 같아. 1번. 거래량이 동반되는지. 자, 여기서 거래량이 동반됐을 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상승 거래량과 조정 거래량의 구분이에요. 그냥 거래량이 빵 터져서 얘가 임펄스다라는 게 아니라 얘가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3파가 빵 터졌죠. 여기서 3파가 빵빵 터졌어. 근데 4파 조정할 때는 거래량이 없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에 소파동, 5파동 빵 터졌어. 그리고 조정할 때는 거래량이 없어요. 그리고 5파 빵 터지고 빵 터지고 여기 이제 뭐 4파 조정할 때는 또 거래량이 없죠. 거래량 빠지죠. 그리고 거래량 한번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상승과 조정의 거래량을 구분을 해야 된다. 근데 이게 또 좀 그래요. 잠깐만. 어디 갔어? My God. 아씨, 없어졌나? 에이, 내가 ESC 눌렀나 보다. 카운팅 하는 방법. 임펄스. 한글로 쓰죠. 임펄스. 거래량 확인. 상승 조정과 구분해서 임펄스일 때 거래량은 고점 거래량이 상승과 1, 3, 5파에서 고점 거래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에선 거래량 없음. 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거래량으로 보는 방법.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뭐가 있을까? 소파동의 명확한 카운팅. 자, 이 소파동의 명확한 카운팅을 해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보통 이제 파동이 이렇게 전개되다 보면 페이크 무빙도 많고 절단의 무빙도 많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 절단이 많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1번, 소파동을 제대로 카운팅하지 않으면 솔직히 절단을 구분할 수가 없어요.
소파동을 제대로 카운팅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두 번째, 임펄스 파동이 상승했을 때 나오는 불변의 법칙 있잖아. 바뀌지 않아야 되는 법칙. 그 법칙에 위배가 되면 안 되는 파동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임펄스예요. 그래서 그 뭐 1파가 예를 들어서 뭐 4파 조정이 뭐 1파의 고점을 넘지 않아야 된다. 뭐 그런 얘기가 있고, 뭐 3파가 모든 파동 중에 제일 길지 않아야 된다. 요게 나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1번 연장에 대한 구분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2번 failure에 대한 구분이에요. 그러니까 절단에 대한 구분. 그런 것들을 위해서 그런 법칙이 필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임펄스 카운팅을 할 때는 진짜 소파동을 좀 조심스럽게 카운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소파동을 조심스럽게 카운팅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자리는 일단 4파의 저점 침해를 봐야 돼요. 만약에 4파가 1파 고점에 1파 고점에 침범, 1파 고점에 침범을 하게 된다 그러면 절대 임펄스가 될 수 없고, 3파의 길이가 절대 짧을 수 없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였지? 한 3개 됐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4파가 1파의 고점 저점 중에 3파가 제일 길어야 되고, 세 가지였던 것 같은데. 어씨, 기억이 안 나. 늙었어. 죽어야 되나 봐. 짜증나. 어쨌든 그래요. 아이씨, 기억이 안 난다. 모르겠다. 넘어갑시다. <laughs> 넘어가면 안 되는데. 아, 사실은 지금 이거 내가 지금 절대법칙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절대법칙을 하지 말고 이렇게 합시다. 자, 소파동의 명확한 카운팅이 돼야 되는 이유는 전체 파동의 4파 조정을 찾기 위해서. 이게 무슨 소리냐. 3의 4파에서 4파의 조정이 끝난다. 이 끝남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야 5파를 찾을 수 있고, 혹시라도 5파 이후에 연장이 되면 얘가 왜 연장이 되는지, 5파 이후에 또 다른 고점이 한 번 더 갱신이 된다면 요 고점은 페이크, 그러니까 사이비 고점인지 실제 고점인지, 그 책에는 뭐라고 나왔더라? 뭐 무슨 top 어쩌고저쩌고 했었는데 까먹었다. 자, 그거를 찾기 위해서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 요거. 그리고 이제 조금 덜 중요한 얘기지만 소파동에 one two one two 요거 이제 카운팅하는 사람, 맥등남님 방송을 본 사람들은 대부분 알 거예요.
이 one to one two의 소파동을 제대로 카운팅을 해야 돼요. 이게 만약에 제대로 카운팅이 안 되면 솔직히 임펄스 파동은 끝도 없이 이어진다. 끝도 없이 이어진다. 소파동의 one to one two 조심. 왜? 이걸 간혹 연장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연장 아님이에요. 그래서 카운팅을 했을 때 임펄스 카운팅은 한 요 정도 주의사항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더 있을까? 아까 우리 카운팅하면서 뭐 명확하게 3회 4파, 4파 조정하는 거 얘기 나왔고, 그 다음에 거래량 순으로 보는 거. 근데 여기서 조금 업그레이드 된 게 이거죠. 조정에선 거래량이 없고 고점 거래량이 터지는 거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아씨, 아까 절대법칙, 그거 너무 궁금하다. <clears throat> 1파가 4파 침범하면 안 되고, 4파가 삼각수렴, 그건 누구나 다 아는 거고, 근데 3파가 제일 짧을 수 없고, 아씨, 하나가 뭐였지? 아, 나 이거 궁금해서 미치겠는데 지금? 아, 씨, 내 옛날에 스샷 해놓은 거 다 어디 갔어? Damn it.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옛날에 카카오톡 해놨나? 카카오톡 해놨나? 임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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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펄스. 아, 없다. 너무 궁금해 미치겠다. 아, 씨. 아, 스트레스 받아. 절대 법칙, 절대 법칙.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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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아, 씨, 생각났다. 2파가 1파를 절대 침범할 수 없다. 아, 그래, 맞아. 그러면 여기다 어쨌든 뭐 임펄스 카운팅하는 법이니까 우리가 그 내용도 하나 추가합시다. 절대 법칙. 2파의 조정이 절대로 1파를 넘어설 수 없다. 넘어설 수 없다. 1파 시작을 넘어설 수 없다. 그리고 두 번째, 4파의 조정은 1파의 고점을 침범할 수 없다. 3파는 상승 파동 중에 가장 짧을 수 없다. 자, 이 정도를 임펄스 카운팅 하는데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clears throat> 내가 원하는 조금 이제 안 보이게 그 리플레이를 하면서 해주고 싶었는데 임펄스 파동이 참 잘 나오지 않아요. 비트코인에서도 많이 안 나오는 편에 속하기 때문에 자, 오늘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보여지는 차트 가지고 카운팅을 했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뭐 영상을 내가 하루 이틀 찍는 건 아니니까 영상을 찍다 보면 또 그런 자리가 나오면 그때 한번 또 찍어주겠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거래량 확인하는 거, 그 다음에 소파동에 명확한 카운팅 해야 되는 거. 아, 피보나치도 좀 중요하긴 한데 피보나치 내용 하나만 더 넣을까? 하는 김에 피보나치 비율 중요하다. 예를 들어서 3파는 보통 1.618배, 618배 혹은 2.618배까지도 나올 수 있다. 그리고 2파의 조정은 침범을 할 수는 없지만 거의 1대1까지 되돌릴 수 있다. 이런 경우 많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요거 하나만 더 추가합시다. 하는 김에 이렇게 하는 건 제대로 해야지. 자, 조정 파동 간 교대 법칙. 여기 feat 하나 넣으면 삼각 수렴은 99% 4파에서 나온다. 1%를 뺀 이유는 이게 이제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이론이 잠깐만, 캔들은 1700년도에 만들어졌고 엘리어트 파동은 1920년, 30년 아닌가? 그 더 전인가? 어쨌든 7, 80년 된 그 오래된 이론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현대사회에 나오면서 <clears throat> 현대 차트에서 좀 변경된 이론의 내용이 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1%는 빼놓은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4파의 조정은 보통 382, 0.236에서 0.55까지도 돼요. 근데 가장 이상적인 건 0.382 조정 정도가 나는 딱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하고 5파는 보통 1파에 1대1이나 3파에 0.618배로 나옴. 야, ABC도 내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했었나? 이건 그냥 카운팅하는 법인데 임펄스는 조건이 너무 많아요, 솔직히. 자, 그러면 오늘은 카운팅하는 법, 임펄스 내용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